전세계 피자 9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나폴리 피자. 이탈리아 정통 피자로 손으로만 도우를 만들고 토핑도 최소한으로 사용합니다. 로마 피자. 사각 형태의 피자입니다. 바삭바삭한 씬 도우 위에 애호박, 버섯 같은 건강한 식재료를 듬뿍 올립니다. 뉴욕 피자. 반죽을 얇고 넓게 펴서 직경 18인치 이상으로 키웁니다. 바쁜 뉴요커들을 위해 심플한 토핑의 조각 피자가 많습니다. 시카고 피자. 도우가 두껍고 푸짐한 토핑과 치즈를 겹겹이 잔뜩 쌓아 올려 풍만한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하와이안 피자. 토마토 베이스에 파인애플의 새콤달콤함을 추가해 느끼한 맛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호주 피자. 토핑으로 계란, 참새우, 연어 등을 넣습니다. 캥거루, 악어, 에뮤고기 토핑을 넣은 이색 피자도 있습니다. 디트로이트 피자. 자동차 정비소를 연상시키는 스틸팬을 이용해 피자가 사각형 모양입니다. 바삭바삭한 씬 도우에 넉넉한 치즈가 특징입니다. 한국식 피자. 한국인 입맛에 맞게 불고기, 고구마, 김치, 검은깨, 쌀 토핑으로 변형한 피자입니다. 깔조네 피자. 만두를 연상시키는 독특한 모양을 가진 피자입니다.